오늘 성경 말씀은 열왕기하 2장 19절에서 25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엘리야의 뒤를 이어 북이스라엘에서 선지자 사명을 감당하게 된 엘리사의 기적 두 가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에 기록된 첫 번째 기적은 여리고의 좋지 않은 물을 깨끗하게 정화시킨 기적입니다. 여리고성 주민들은 자신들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엘리사에게 고하였습니다. 그 문제는 여리고의 물이 나빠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여리고 사람들에게는 큰 재앙입니다. 왜냐하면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진다는 것은 농사를 지을 수 없다는 것이며 이는 더 이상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원래 여리고라는 말은 향기라는 뜻입니다. 과거 여리고는 이름 그대로 무화과나무와 종려나무 등 열매를 맺는 나무들이 풍부했습니다. 그런 곳이 이제는 더 이상 그 열매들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재앙 중에 큰 재앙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문제를 엘리사에게 아뢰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엘리사를 우리 주인이라고 불렀는데 이것은 그를 공경하는 것이면서 또한 그를 하나님의 사자로 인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들은 엘리사를 하나님이 세우신 종으로 인정했고 그에게 자신들의 문제를 아뢰었습니다. 이것은 곧 그들이 이 문제를 하나님께 아뢰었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리고 주민들로부터 그들의 문제를 들은 엘리사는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서 자기에게로 가져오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엘리사가 소금으로 나빠진 물을 깨끗하게 하겠다는 의도가 내포된 것이었습니다. 여리고 사람들도 엘리사의 이런 의도를 알고 소금을 새 그릇에 담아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정작 알고 보면 엘리사의 명령은 여리고 사람들이 받아들이기에는 상식적으로 힘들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단순한 방법으로 물이 깨끗해지지 않는다는 것을 이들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의 명령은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더 악화시킬 수 있는 여지가 있었습니다. 소금물이 식물을 자라게 하는데 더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민물이나 식물에 소금을 뿌리면 민물에 사는 생물이나 식물이 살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여리고 주민들은 엘리사의 지시에 따라 소금을 가져왔습니다. 그들은 철저히 순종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물이 깨끗해지는 이적을 체험하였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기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기적은 구약 때나 초대교회 때에 발생하였던 크고 놀라운 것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기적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혹자는 기적은 초대교회 이후로 더 이상 없다고까지 단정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기적은 지금도 은밀하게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과거처럼 큰 기적들이 발생하지 않는 것은 왜일까요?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져서 그런 것일까요? 하나님의 힘이 약해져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계시가 완성되었고 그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도 우리가 구원을 얻는 데 부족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구약 때나 초대교회 때처럼 가시적인 큰 기적으로 당신을 알릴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말씀을 통해 얼마든지 하나님을 알 수 있고 믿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지금도 하나님의 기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당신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성령의 권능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사실을 발견하지 못하는 것은 합리주의적 사고에 젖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합리주의, 과학주의에 빠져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실제로 이성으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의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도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순종한다면 기적은 지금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엘리사가 여리고성의 물 근원에 나아가서 소금을 뿌리자 물이 깨끗하게 변했습니다. 더 이상 여리고에 식물이 죽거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소금 자체가 여리고성의 물을 깨끗하게 변화시켰을까요? 물론 소금은 어떤 물질을 변화시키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투압 작용을 일으켜 수분을 제거하기도 하고 단백질을 단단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또 효소작용을 억제시켜 변질되는 것을 막아주는 방부제 역할도 합니다. 적당한 양은 맛을 더 극대화시킵니다. 이처럼 소금은 물질의 성분을 변화시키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소금 그 자체로 여리고의 나쁜 물을 깨끗한 물로 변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것도 한 그릇의 소금으로 물의 근원을 완전히 깨끗하게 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리고의 물을 깨끗하게 만든 실체는 소금이 아닙니다. 그것은 소금을 가시적으로 이용하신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된 것입니다. 21절에서 엘리사는 물 근원으로 가서 소금을 뿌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그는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그러자 물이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여리고의 물을 깨끗하게 한 것은 소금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적은 하나의 표적으로 작용합니다. 다시 말해 이 기적은 단지 여리고의 물을 깨끗하게 하는 것 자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기적에 담긴 더 근본적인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엘리사가 여리고의 물을 정화시킨 것은 앞으로 우상숭배하며 더러워진 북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죽은 북이스라엘을 다시 당신의 말씀으로 살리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북이스라엘은 오늘날 모든 죄인들을 상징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만이 죄인을 의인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죄인을 변화시키는 것은 다른 무엇으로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죄인을 의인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인인 우리를 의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도덕, 윤리, 교육으로 인간을 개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과학으로 좋은 환경을 만들면 인간 개조가 가능하다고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강력한 법과 통제로 인간 개조가 가능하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법들이 계속해서 우리 사회에서 시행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도 이 세상은 완전한 인간 개조가 이루어지지 않았으며 오히려 과거보다 더 악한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을 뿐입니다. 이처럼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완전한 인간 개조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인간이 바뀌는 것, 거듭남, 곧 죄인이 의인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이 가능합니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가능합니다. 한 예로 핍박자요 포행자였던 사울이 어떻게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바뀌었습니까? 또한 성격이 급해서 우레의 아들이란 별명을 가졌던 요한이 어떻게 사랑의 사도가 되었습니까? 방탕자 어거스틴이 어떻게 성 어거스틴이 되었습니까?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았기 때문입니다. 거듭남은 도덕 윤리교육을 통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강력한 법과 통제로도 아닙니다. 인간의 완전한 변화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 즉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사울, 요한, 어거스틴 안에 들어오니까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거듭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람을 변화시키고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변화시켜서 이 세상을 살맛나는 곳으로 만들려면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해야 합니다. 이 방법이 사회를 개혁하는데 더디게 보이고 답답해 보일지라도 말씀 그 자체에 능력이 있으므로 반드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여리고 사람들은 하나님의 대리자인 엘리사의 말에 순종했습니다. 이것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이 순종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물이 깨끗해지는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그들은 순종을 통해 물이 깨끗해져서 열매를 풍성히 맺는 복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신명기에서 말씀하신 순종에 대한 복의 말씀과 일맥상통합니다. 하나님은 신명기 28장 1절부터 14절에서 순종에 대한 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처럼 여리고 사람들은 순종함으로 물이 깨끗해지고 앞으로 열매를 풍성케 맺을 수 있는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복을 누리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계속해서 본문에 기록된 두 번째 기적은 엘리사가 자신을 조롱하는 베델의 작은 아이들을 향하여 저주함으로써 42명이나 되는 아이들을 죽인 기적입니다. 엘리사가 베델에 올라갈 때 작은 아이들이 엘리사를 향하여 대머리여 올라가라 라고 조롱했습니다.
여기서 올라가라 라는 말은 없어져 버려라는 뜻으로 엘리야처럼 너도 하늘로 사라져 버리라 라는 것입니다. 즉 이들은 엘리사에게 너희 스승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한 것처럼 너도 하늘로 사라질 것이지 왜 베델에 왔느냐 하면서 조롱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선지자인 엘리사를 조롱하는 아이들의 모습은 베델 사람들이 얼마나 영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릴 때부터 가정에서 율법을 배웠습니다. 이스라엘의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율법을 가르쳐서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해야 하는 의무를 가졌고 자녀들은 그 부모의 가르침을 받아 선민으로 바르게 성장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선지자를 존경하여야 할 아이들이 오히려 그 선지자를 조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표면적으로 선지자를 조롱하고 모욕하는 것이지만 근본적으로는 그를 세우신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행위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북이스라엘은 왕부터 부도덕한 생활을 즐기고 선지자들을 핍박하다 보니 그 불의한 풍조가 이스라엘 사회에 만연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부도덕, 불신앙의 풍조 속에 성장한 베델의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세우신 엘리사 선지자를 우습게 여긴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교육이 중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 어른을 보고 배웁니다. 순종만 보고 배우는 것이 아니라 불순종도 보고 배웁니다. 오히려 아이들은 불순종을 더 빨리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순종은 잘 응용하지 않지만 불순종은 너무나 잘 응용하고 활용합니다. 그러므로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부도덕함, 불의함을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올바른 삶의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앞에서 말했듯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들을 양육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후서 3장 16, 17절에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아무리 아이들이 놀려서 화가 난다 해도 죽이기까지 할 필요가 있는가 라는 것입니다. 물론 신체적 콤플렉스를 놀림받으면 화가 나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자기의 가장 아픈 상처를 건드리는 것이기에 참지 못하고 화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하지만 죽이기까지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그것도 암곰 두 마리로 찢어 죽이는 것은 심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보여주는 엘리사의 행동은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합당한 자세가 아닌 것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엘리사가 저주한 즉시 하나님께서 암곰 두 마리를 보내어 이들을 심판하셨습니다. 이렇게 볼 때 엘리사의 저주는 하나님의 분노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무슨 이유로 이렇게 분노하셨을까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은 당신이 세우신 엘리사를 경멸하는 것을 곧 당신을 경멸하는 것으로 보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은 것은 마땅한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혹자는 엘리사를 조롱한 이들이 베델 사람들인 것과 관련하여 그들이 금송아지를 숭배하는 자들일 것이라고 추정하기도 합니다. 당시 베델은 선지학교가 있는 곳이기도 했지만 반면에 그곳은 여로보암 이래로 우상숭배를 하며 타락한 도시이기도 했습니다. 본문에서 엘리사를 만난 아이들은 우상을 숭배하고 여호와에 대한 신앙을 반대하였기 때문에 엘리사를 조롱했던 것이었습니다. 이런 사실은 이들을 지칭하는 작은 아이들이라는 말에서 짐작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작은이라는 말은 젊다, 어리다의 의미도 있지만 미혹되다, 더럽히다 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들은 우상숭배에 미혹되어 더럽혀져 신앙이나 도덕적으로 심각하게 타락한 상태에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또한 42명의 사람들이 성 밖으로 일제히 나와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를 조롱했다는 것은 결코 우연한 일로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들의 조롱은 의도적인 것이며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은 더욱 합당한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웃을 경멸하는 자들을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잠언 14장 21절에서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웃을 경멸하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습니다. 이것에 대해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5장 22절에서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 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사람을 경멸하는 자들을 용서하지 않으시는데 하물며 창조자이신 당신을 경멸하는 자들을 그냥 두지는 더더욱 않으십니다. 성경에 그 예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를 경멸한 아하시야 왕과 그 부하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하였습니다. 또한 광야에서 하나님이 세우신 종 모세를 대적하던 고라와 다단, 아비람 등은 하나님의 진노로 산채로 땅에 삼켜지는 심판을 당하였습니다. 신약 시대에는 사도의 권위를 업신여기고 성령을 속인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 자리에서 즉사하는 심판을 겪어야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당신뿐 아니라 이웃을 업신여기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무엇보다도 베델의 아이들이 엘리사에게 대머리여 올라가라 라고 조롱했는데 이런 행위는 엘리사를 개인적으로 놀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우상숭배에 물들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즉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이 사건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신명기에서 말씀하신 불순종에 대한 저주의 말씀과 일맥상통합니다. 하나님은 신명기 28장 15절부터 68절에서 불순종에 대한 저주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처럼 이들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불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본문 25절에서 엘리사가 갈멜산으로 갔다가 사마리아로 돌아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갈멜산으로 간 이유는 아마도 그곳에 선지자들의 기도처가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또한 그곳은 스승이었던 엘리야가 기도로 바알 선지자들을 무찌른 곳이요, 기도로 하늘에서 비를 내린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리사는 그 산으로 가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을 것입니다. 마치 바울 사도가 회심한 후 아라비아로 가서 기도한 것처럼 말입니다. 이와 같은 모습은 사역을 감당하기에 앞서 해야 할 마땅한 것으로 봅니다. 엘리사나 바울처럼 사역에 앞서 기도로 준비하는 것은 성도의 마땅한 자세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힘과 지혜와 능력을 얻는 방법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사역을 하시기 전에 이처럼 홀로 기도로 준비하셨습니다. 기도 없는 사역은 권능도 힘도 없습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갈멜산에서 기도만 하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북이스라엘의 중심지인 사마리아로 돌아와서 적극적으로 활동했습니다. 이렇게 엘리사는 은밀한 기도 생활과 적극적인 사역을 함으로 사명을 온전히 감당했습니다. 우리도 엘리사처럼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는 때론 한쪽으로 치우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를 함께해야 온전한 사명 감당이 됩니다. 사역을 외면한 채 기도만 한다면 이웃사랑이 없기에 올바른 신앙이 아닙니다. 반면에 사역 일에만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시하면 하나님 사랑이 없기에 이것은 사명 감당이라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 둘의 균형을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엘리사는 여리고의 좋지 않은 물을 깨끗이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청년들을 심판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두 가지 기적은 대조적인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것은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순종에 대한 복과 불순종에 대한 저주의 약속은 지금 우리들에게도 유효한 것입니다. 지금 우리도 하나님께 순종하면 복을 받습니다. 그러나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습니다. 우리는 여리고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문제 해결을 받는 복을 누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순종함으로 은혜와 복을 누리는 성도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문제 앞에서 먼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답을 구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 의심을 버리고 순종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